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자리 정보로 생활지원사에 대해 알려드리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누르고 쭉 갈까요? 시작합니다. 어쩌면 지금 마음속에 작은 고민 하나쯤 있으실 겁니다. 내 나이에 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 지금 시작해도 괜찮을까? 하는 그런 질문 말입니다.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오늘 제가 아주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사실 생활지원사라는 일은 누가 크게 알려주는 것도 아니고 텔레비전 광고처럼 화려한 소개가 나오는 일도 아닙니다. 그렇다 보니 알고 보면 참 좋은 일인데도 정말 많은 분들이 제때 소식을 듣지 못해 기회를 놓치곤 하십니다. 월급 백삼십만 원 이상, 주 오 일, 하루 다섯 시간만 근무하는 일자리인데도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생활지원사라는 일, 과연 어떤 준비가 필요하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는지 여러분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만 쏙쏙 골라서 제가 직접 어르신들의 사례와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담 없이 들으시면 됩니다. 오늘 내용만 알고 계셔도 앞으로 일 년 동안 일자리 준비에 훨씬 자신이 생기실 거예요. 이번 달을 넘기면 기회도 멀어집니다. 여러분 혹시 알고 계셨나요? 생활지원사 채용은 일 년 내내 열리는 게 아닙니다. 대부분 십일월 중순부터 십이월 중순, 딱 한 달 사이에 집중적으로 공고가 올라옵니다. 그것도 아주 조용히 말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이고, 그런 게 있었으면 나도 해봤지. 그런데 아무도 알려주질 않네요. 안타깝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신문에도 잘 안 나오고 방송에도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각 기관 홈페이지에만 올라오니 컴퓨터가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정보에 접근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 준비만 하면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임에도 몰라서 못했다는 일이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작년 십이월 말 한 어르신께서 동주민센터를 찾아오셨습니다. 이웃집 분이 생활지원사로 합격했다는 소식을 듣고 뒤늦게 알아보러 오신 건데요. 확인해보니 그 지역 공고는 이미 이 주 전에 마감된 상태였습니다. 왜 나는 몰랐을까? 왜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을까? 하시면서 정말 속상해하시던 모습이 지금도 기억에 남습니다. 칠십일 세 박인호 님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동네 친구가 생활지원사로 일하게 됐다는 이야기를 듣고 알아보니 공고가 이미 삼 주 전에 마감된 상태였죠. 그날 집에 돌아가시며 내가 조금만 일찍 알았어도 라는 말만 되뇌셨다고 합니다. 일할 의욕도 있고 건강도 괜찮으셨는데 단지 정보를 모르셨다는 이유만으로 기회를 놓치신 겁니다. 그런데 다음 해가 되어서 그분은 달력에 메모를 해두셨습니다. 이번엔 절대 놓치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매달 초에 복지관에 전화를 넣기 시작하셨죠. 그리고 마침내 공고가 올라온 날 가장 먼저 지원서를 내셨고 지금은 생활지원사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정보만 알았어도 일 년을 기다리지 않아도 됐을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강조드리고 싶은 건 정확한 시기를 알고 미리 준비한다는 것입니다. 공고 시기를 알고 계시면 우리도 얼마든지 도전할 수 있습니다. 정보가 문제지 능력이 문제가 아닌 경우가 대부분이니까요. 이번 영상 끝나고 달력을 한 번만 보세요. 이번 달 안에 한번 확인하자. 이 목표만 잡아도 절반은 준비된 겁니다. 주민센터나 복지관에 전화를 걸어 생활지원사 채용은 보통 언제쯤 열리나요? 하고 한 번만 물어보세요. 올해 생활지원사 채용 계획 있으세요? 채용 공고는 언제쯤 올라오나요? 이렇게 직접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알려주십니다. 그 정보 하나가 여러분의 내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생활지원사 하루가 어떻게 흘러갈까요? 많은 분들이 생활지원사와 요양보호사를 비슷한 일로 오해하십니다. 몸 돌보는 일이라 나는 못하겠다 하고 미리 겁부터 나시기도 하죠. 실제로 나이도 있고 허리도 안 좋은데 어떻게 남을 들어올리고 하겠냐며 포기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두 일은 성격이 크게 다릅니다. 요양보호사는 장기요양 등급을 받으신 어르신, 그러니까 거동이 불편하셔서 신체 활동에 도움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을 돌봅니다. 목욕도 시켜드리고 기저귀도 갈아드리고 식사 수발도 들어드려야 하죠. 반면 생활지원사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라는 정부 사업의 핵심 인력으로 혼자서 거동은 가능하신데 혼자 사시다 보니 외로우시고 가끔 안부 확인이 필요하신 분들을 돕습니다. 정기 방문, 말벗, 동행, 안부 확인이 주된 업무입니다. 그래서 일의 강도가 요양보호사와는 조금 다릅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지 말씀드리면 첫째, 안전 확인입니다. 담당하신 어르신들을 대개 주 일 회에서 이 회 정도 방문하셔서 안녕하세요, 별일 없으시죠? 식사는 잘하고 계세요? 이렇게 안부를 여쭙습니다. 혹시 넘어지시거나 다치신 건 없는지, 건강에 이상은 없으신지 확인하는 거죠. 둘째, 생활 지원입니다. 말벗이 되어드리기도 하고 병원 가실 때 동행해드리기도 합니다. 은행 업무나 관공서 업무 보실 때 함께 가드리기도 하고요. 전구 갈기, 무거운 물건 옮기기 같은 간단한 집안일도 도와드립니다. 셋째, 서비스 연결입니다. 어르신이 혹시 다른 복지 서비스가 필요하신 것 같으면 동주민센터나 복지관에 연결해드리는 일도 하십니다. 육십오 세 김영수님은 작년부터 생활지원사로 일하고 계십니다. 담당하시는 어르신이 열다섯 분 정도 되시는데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아홉 시에 출근하셔서 오후 두 시 반에 퇴근하십니다. 하루에 세 분에서 네 분의 어르신을 찾아뵙고 한 분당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함께 시간을 보내십니다. 어떤 날은 어르신 댁에 가서 말벗이 되어드리고, 어떤 날은 병원에 함께 가드리고, 어떤 날은 장 보러 함께 가시기도 합니다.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일하면서 보람도 느끼고 내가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란 걸 느껴서 너무 좋아요. 게다가 오후에는 내 시간도 있으니까 손주들도 봐줄 수 있고요. 근무 시간은 주 오 일 하루 다섯 시간입니다. 보통 오전 아홉 시나 아홉 시 반에 시작해서 오후 두 시 반에서 세 시 사이에 끝납니다. 중간에 삼십 분 휴게 시간도 있고요. 토요일, 일요일은 쉽니다. 공휴일도 당연히 쉬시고요. 이게 왜 좋으냐면 오후 시간을 온전히 내 시간으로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평생 가족을 돌보며 해오셨던 마음, 그 따뜻함이 생활지원사에서 그대로 장점이 됩니다. 특별한 기술보다 사람을 잘 돌보는 마음이 더 중요합니다. 내가 평소 부모님이나 이웃에게 했던 돌봄을 떠올려 보세요. 그게 바로 여러분의 경험입니다. 하루 삼십 분 정도 걷기든 기본 체력을 천천히 길러두면 방문 일정이 훨씬 편해집니다. 조건은 단순하지만 준비는 확실하게. 그럼 월급이 얼마나 되는지 궁금하시죠? 이천이십오 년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기본급이 백삼십만 팔천 원입니다. 여기에 사 대 보험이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고요. 기관에 따라서는 교통비나 식비를 별도로 주는 곳도 있어서 실제로는 백삼십만 원 중반에서 백사십만 원 정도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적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요. 하루 다섯 시간만 일하시는 거라는 걸 기억하세요. 일반 직장처럼 하루 여덟 시간씩 일하는 게 아니라 오전에만 일하시고 오후는 자유시간이십니다. 게다가 일 년 계약직이지만 근무 평가가 좋으면 계속 재계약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한 기관에서 오 년, 십 년씩 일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나이가 많아서 안 될 것 같은데, 나는 학력이 낮아서 어려울 것 같은데, 어르신들이 가장 자주 고민하시는 부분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학력도 나이도 성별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자격 요건은 딱 하나입니다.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수행을 위한 능력과 의지를 갖춘 자, 이게 전부입니다. 학력 제한 없고요. 나이 제한도 없고요. 성별 제한도 없습니다. 심지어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들이 오히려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비슷한 연령대의 어르신들을 돌보시는 일이다 보니 공감도 잘 되시고 소통도 잘 되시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해드려야겠습니다. 채용 공고를 보시면 우대 사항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증 소지자 우대, 사회복지사 자격증 소지자 우대, 운전면허 소지자 우대, 자차 운행 가능자 우대, 컴퓨터 활용 가능자 우대. 우대라고 써 있으니까 있으면 좋고 없어도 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기 쉬운데요. 현실은 조금 다릅니다. 생활지원사 한 명 뽑는데 지원자가 십 명, 이십 명씩 몰립니다. 다들 자격증을 갖고 계시고 경력도 있으세요. 그러니 자연스럽게 자격증 있는 분, 경력 있는 분을 뽑게 되는 거죠. 그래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요양보호사 자격증이나 사회복지사 자격증 중에 하나는 거의 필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럼 나는 자격증이 없는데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세요. 방법이 있습니다. 칠십이 세 이정자님은 평생 가게만 운영해 자격증 같은 건 생각도 못 해보셨습니다. 그런데 주민센터에서 요양보호사 교육을 무료로 들을 수 있다는 걸 알고 신청하셨습니다. 교육기간이 보통 사 주에서 육 주 정도 걸리고요. 비용도 정부 지원을 받으시면 무료로 교육받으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내 나이에 공부를 할 수 있을까 걱정도 되셨죠? 교실에 가보니 비슷한 또래분들이 많았고 강사님도 천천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육 주 동안 수업을 듣고 자격증을 따셨죠. 배운다는 게 이렇게 재밌는 줄 몰랐어요. 내가 다시 살맛이 난다니까요. 그분은 자격증을 따고 나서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이후 생활지원사 채용 공고가 떴을 때 주저없이 지원하셨고 면접에서도 당당하게 준비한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시면 내년 초에 자격증 받으실 수 있고요. 그럼 내년 말에 있을 채용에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운전면허와 자차 문제입니다. 요즘은 많은 기관에서 자차 운행 가능자를 우대합니다. 하루에 여러 어르신 댁을 방문해야 하는데 대중교통만으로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입니다. 만약 운전면허가 있으시고 차도 있으시면 그건 정말 큰 장점이 됩니다. 하지만 없으시다고 해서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도심 지역이나 대중교통이 잘 되어 있는 지역의 경우에는 차가 없어도 충분히 일하실 수 있습니다. 컴퓨터 활용 능력도 요즘 많이 요구됩니다. 어르신들 방문 기록을 컴퓨터로 입력해야 하거든요. 근데 이것도 걱정하지 마세요. 엄청 어려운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기본적인 문서 작성, 인터넷 검색 정도만 하실 수 있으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채용되시고 나면 기관에서 교육도 해주고 처음에는 옆에서 도와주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지금 시작하시면 충분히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하나씩만 하시면 됩니다. 주민센터나 복지관에 전화해 요양보호사 교육, 컴퓨터 기초교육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올해 목표를 단 하나만 정해보세요. 자격증 하나 또는 컴퓨터 기초 한 과정, 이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공고는 숨겨져 있지 않습니다. 다만 찾아야 보입니다. 많은 분들이 인터넷을 못해서 공고를 못 찾겠다는 걱정을 하십니다. 맞습니다. 생활지원사 채용은 정말 조용히 진행됩니다. 신문에도 안 나오고 텔레비전에도 안 나오고 심지어 동네 게시판에도 잘 안 붙습니다. 왜 그럴까요? 홍보를 안 해도 지원자가 많이 몰리기 때문입니다. 각 기관마다 자체적으로 채용하다 보니 대대적으로 알릴 필요를 못 느끼는 거죠. 그래서 어르신들이 직접 찾아보셔야 합니다. 가장 확실한 방법은 한국노인종합지원센터 홈페이지를 이용하시는 겁니다. 먼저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검색창에 한국독거노인종합지원센터라고 치시면 됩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위쪽에 메뉴가 여러 개 보이실 겁니다. 거기서 사업 안내라는 메뉴를 찾으세요. 사업 안내를 클릭하시면 또 여러 개 메뉴가 나오는데요.
거기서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지원 사업을 클릭하십니다. 그러면 페이지가 쭉 내려가는데 중간쯤에 수행기관 현황이라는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그걸 클릭하세요. 그러면 전국의 모든 생활지원사 채용기관 리스트가 나옵니다. 서울, 부산, 대구, 인천, 광주, 대전, 울산, 세종, 경기도, 강원도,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제주도까지 전부 다 나와요. 여기서 본인이 사시는 지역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에 사시면 서울을 클릭하시면 서울 안에 있는 모든 수행기관들이 쭉 나옵니다. 보통 한 구마다 두 개에서 세 개씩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기관 이름을 클릭한다고 해서 바로 그 기관 홈페이지로 연결되는 게 아닙니다. 그냥 기관 이름, 주소, 전화번호만 나와요. 그래서 한 단계를 더 거쳐야 합니다. 그 기관 이름을 메모하시거나 기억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강남노인 종합복지관이라고 나왔다. 그러면 이 이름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다시 네이버로 가셔서 강남노인 종합복지관을 검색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그 복지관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공지사항 또는 채용 공고라는 메뉴를 찾으세요. 거기 들어가시면 생활지원사 채용 공고가 올라와 있습니다. 물론 지금 당장 공고가 안 올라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확인하시는 겁니다. 보통 십일월 중순부터 십이월 중순 사이에 올라오니까 이 기간에는 자주 확인하셔야 합니다. 와, 이거 되게 번거롭네요. 네, 맞습니다. 번거롭습니다. 하지만 현실이 이렇습니다. 각 기관마다 자체적으로 채용하고 자체 홈페이지에만 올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이 과정이 번거롭긴 하지만 이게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워크넷을 이용하시는 겁니다. 워크넷은 고용노동부에서 운영하는 일자리 사이트예요. 네이버에서 워크넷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일자리 찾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거기 들어가셔서 검색창에 생활지원사라고 입력하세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지역 선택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거기서 본인이 사시는 지역을 선택하십니다. 그런데 이 방법에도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모든 기관이 워크넷에 공고를 올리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기관은 자기네 홈페이지에만 올리고 워크넷에는 안 올립니다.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을 다 활용하시라는 겁니다. 육십삼 세 김도연님은 컴퓨터 사용이 서툴러 기관 홈페이지에 들어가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마우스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 인터넷 주소를 어디에 쳐야 하는지조차 헷갈리셨죠. 그래서 아들에게 도움을 요청해 동네 복지관 리스트를 함께 뽑아두고 기관마다 전화를 돌려 채용 시기를 직접 물어보셨습니다. 처음엔 전화하는 것도 부담스러우셨지만 막상 해보니 담당자분들이 친절하게 안내해 주셨습니다. 어떤 곳은 다음 달에 공고가 나올 예정이라고 미리 알려주기도 했습니다. 그 결과 공고가 뜨는 날을 미리 알고 준비해 한 번에 합격하셨습니다. 인터넷 못해도 괜찮아요. 전화 한 통이면 다 할 수 있어요. 오늘 영상 끝나면 우리 동네 노인복지관을 검색해 기관 리스트를 적어두세요. 적어둔 기관 홈페이지를 일주일에 한 번만 확인해도 공고를 놓칠 일이 없습니다. 가족이나 이웃에게 도움을 요청하셔도 좋습니다. 부끄러운 일이 아니니까요. 서류와 면접은 완벽보다 진심, 정리하기입니다. 면접은 너무 어렵다. 자기소개서를 어떻게 쓰나. 많은 어르신들이 여기서 가장 어려움을 느끼십니다. 실제로 준비는 다 해놓고도 서류 작성과 면접 때문에 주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먼저 지원 서류입니다. 기본적으로 필요한 서류들은 이렇습니다. 첫째, 입사 지원서입니다. 이건 각 기관 홈페이지에 양식이 올라와 있어요. 다운받으셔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본인 인적사항, 학력, 경력 이런 것들 쓰시면 되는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둘째, 자기소개서입니다. 보통 에이포 용지 일 장 정도 분량으로 왜 생활지원사로 일하고 싶은지, 본인이 이 일에 적합한 이유는 무엇인지 이런 내용을 쓰시면 됩니다. 셋째, 자격증 사본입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증이나 사회복지사 자격증 있으시면 꼭 첨부하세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운전면허증도 있으시면 같이 첨부하시고요. 넷째, 주민등록표와 개인정보 동의서입니다. 이건 동주민센터 가시면 바로 떼실 수 있습니다. 다섯째, 범죄 경력 조회 동의서와 성범죄 경력 조회서입니다. 이것도 양식에 함께 올라와 있으니까 작성하셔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서류 작성하실 때 몇 가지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절대 빈칸을 남기지 마세요. 해당 사항이 없으면 해당 없음이라고 쓰시고 경력이 없으면 없음이라고 쓰세요. 빈칸으로 두시면 이 사람이 빠뜨린 건가? 아니면 정말 없는 건가? 하고 의문을 갖게 됩니다. 둘째, 글씨를 또박또박 정성스럽게 쓰세요. 요즘은 컴퓨터로 작성하는 게 대부분이지만 혹시 손으로 쓰셔야 하는 부분이 있다면 정말 정성껏 쓰셔야 합니다. 글씨가 삐뚤하거나 알아보기 힘들면 첫인상부터 안 좋아집니다. 셋째, 자기소개서에는 구체적인 사례를 넣으세요. 저는 성실합니다. 이렇게만 쓰시면 안 됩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새벽 오시에 일어나 가족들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이런 성실함으로 어르신들을 돌보겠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쓰시는 겁니다. 실제로 합격하신 한 어르신의 자기소개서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올해 육십삼 세입니다. 두 아이를 키우면서 평생 가정주부로 살아왔습니다. 자식들이 다 출가하고 나니 이제 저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작년에 혼자 사시던 우리 어머니를 일 년 동안 돌봤습니다. 매일 찾아뵙고 식사도 챙겨드리고 병원도 모시고 다녔습니다. 그때 느낀 게 나이 드신 분들은 물질적인 도움도 필요하지만 그보다 더 필요한 게 따뜻한 말 한마디와 관심이라는 겁니다. 생활지원사로 일하면서 저처럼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께 따뜻한 동반자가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쓰셨더라고요. 보시면 본인의 경험이 구체적으로 들어가 있죠. 그리고 진심이 느껴지잖아요. 서류 전형을 통과하시면 다음은 면접입니다. 생활지원사 면접은 대기업 면접처럼 어렵지 않습니다. 보통 두 명에서 세 명의 면접관이 앉아 계시고 여러분이 들어가셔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대화하는 형식입니다. 내가 왜 이 일을 하고 싶은지, 평생 쌓아온 경험을 차분히 말씀드리는 자리입니다. 즉, 말 잘하는 게 아니라 진심이 더 중요합니다. 자주 나오는 질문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생활지원사로 지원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건 거의 백 퍼센트 나오는 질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돈 때문이라는 이야기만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물론 생계도 중요하지만 어르신들을 돌보고 싶다, 보람 있는 일을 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함께 담겨 있어야 합니다. 좋은 답변 예시입니다. 평생 가정주부로 살아오면서 다른 사람을 돌보는 일에는 자신이 있습니다. 이제 자식들도 다 컸고 저도 뭔가 사회에 도움이 되는 일을 하고 싶었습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뉴스를 보고 제가 그분들께 작은 도움이라도 되고 싶어서 지원했습니다. 두 번째, 힘든 어르신을 만나면 어떻게 대처하시겠습니까? 이것도 자주 나오는 질문입니다. 어르신들 중에는 성격이 까다로우신 분들도 계시고 치매 초기 증상이 있으신 분들도 계십니다. 좋은 답변 예시입니다. 어르신들도 나이가 드시면서 외로우시고 답답하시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어머니 아버지라고 생각하고 인내심을 갖고 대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제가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이 생기면 바로 기관에 보고해서 함께 해결 방법을 찾겠습니다. 세 번째, 컴퓨터 사용이 가능하십니까? 요즘은 이 질문도 많이 나옵니다. 만약 능숙하시면 네, 가능합니다 라고 하시면 되고요. 만약 서툴러도 솔직하게 말씀하세요. 좋은 답변 예시입니다. 아직 능숙하지는 않지만 기본적인 사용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배우려는 의지가 있습니다. 만약 채용되면 열심히 배워서 업무에 지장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거짓말하시면 나중에 더 힘들어집니다. 솔직하게 말씀하시되 배울 의지가 있다는 걸 보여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육십육 세 장영호님은 첫 면접이라 너무 긴장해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준비한 말도 반쯤 잊어버리고 손에 땀이 나서 어쩔 줄을 몰랐죠. 그런데 면접관이 편안하게 물어보셨습니다. 어떤 경험이 있으세요? 그 질문에 그분은 돌아가신 아버지를 돌보던 경험, 혼자 사는 이웃에게 주말마다 반찬을 나누던 이야기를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가 편찮으실 때 매일 병원에 모시고 갔던 예, 밤에 깨서 물 달라고 하실 때 일어나 드렸던 예, 그런 이야기들을 담담하게 풀어놓으셨습니다. 면접관은 말이 담백해서 오히려 더 신뢰가 간다며 합격을 제안했습니다. 화려한 말이 아니라 진짜 경험이 그분을 합격시킨 겁니다. 면접 보실 때 몇 가지 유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복장은 단정하게 하세요. 정장까지는 아니어도 깨끗하고 단정한 옷차림이 중요합니다. 첫인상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둘째, 미소를 잃지 마세요. 긴장되시겠지만 최대한 밝은 표정으로 임하세요. 셋째, 너무 짧게 대답하지 마세요. 네, 아니오만 대답하시면 면접관들이 여러분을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서류는 빈칸 없이 경험은 구체적으로 쓰시면 됩니다. 면접에서는 돈 때문입니다가 아니라 제가 살아온 경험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 마음 하나면 충분합니다. 여러분이 살아오며 해왔던 돌봄 경험을 세 가지만 적어보세요. 그게 자기소개서 초안입니다. 거울 앞에서 왜 생활지원사를 하고 싶나요를 삼 분만 연습해보세요. 훨씬 자연스러운 답변이 나옵니다. 완벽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의 진심만 전달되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 들으신 내용이 혹시 너무 많게 느껴지셨나요? 괜찮습니다. 우리가 지금 당장 다 할 필요는 없습니다. 단 한 걸음만, 오늘 한 걸음만 떼면 됩니다. 생활지원사는 나이가 많다고 불리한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경험이 큰 자산이 되는 일입니다. 평생 가정을 돌보시고 자식을 키우시고 그렇게 살아오신 경험이 바로 생활지원사에게 가장 필요한 자격입니다. 가족을 위해 살아오며 쌓으신 따뜻한 마음, 그 마음이면 충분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번 달 안에 한 번만 우리 동네 복지관을 확인해 보세요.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내년을 바꿀지도 모릅니다. 저는 여러분이 새로운 도전을 하시는 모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늘 평안하시길 바랍니다.